원래 학생 때 아르바이트식으로 일을 조금 했었어요. 연예인들도 되게 궁금하고 웨딩도 되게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가지고.
나 보러 왔구나. 와, 진짜 어렵게 어렵게 정말 이렇게 시작하네요. 제가 이렇게 조용히 얘기하는 건요, 지금 시간은
12시.
12시.
만나요 브라보콘.
12시에 만나요.
죄송합니다.
진짜 옛날 거 아니에요?
그게 뭐야?
알아요, 인형?
<laughs> 알아요.
몰라요.
옛날 거, 옛날 거.
자, 미용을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꼭 보셔야 돼요.
꼭, 꼭.
꼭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, 미용을 왜 시작하게 됐나?
중학교 때 같은 반 친구가 뭐를 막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. 원래 저랑 그 친구랑 둘 다 공부를 못했거든요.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길래 이렇게 딱 봤는데 와, 너 되게 멋있다. 그거 뭐야? 라고 물어봤는데 국가 자격증. 그래가지고 와, 너 진짜 멋있다. 나도 해볼까? 해가지고 하게 됐어요.
수영 씨.
저는 원래 체육을 했었어요.
네. 체육하는 것 같아.
원래 미용에도 약간 관심이 있었는데 체육이 더 재밌는 것 같아가지고 하고 있다가 엄마가 서울에 있는 대학이 아니면 안 가지 말래요. 그래서 떨어졌어요. 저희 이모가 미용을 하시는데 이모가 너 미용 한번 자격증 따봐라 했는데 붙은 거예요.
오.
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.
한 번에 붙었어요?
네.
오.
우리끼리만 알고 있어야 돼요.
네.
나 세 번에 붙었어.
찍히고 있어, 찍히고 있어.
저 원래 그냥 인문계 가려고 했었는데 중학교 때 그 홍보 같은 거 오잖아요. 고등학교 홍보. 아세요?
어, 어,
아세요?
알아요.
되게 과가 많은 고등학교였어요. 근데 그 미용과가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. 그냥 바로
막 홍보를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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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.
학교 전단지 보고 이제 친구들이랑 야, 그냥 가자 이러고 바로 거기다가 원서 넣어가지고.
아, 그렇구나.
저는 고등학교 때 하도 엄마가 이제 봤을 때 공부를 소질도 없고 <laughs> 흥미도 없고 근데 머리 만지는 거는 좋아하니까 그럼 너 좋아하는 머리 해봐라.
솔직하다.
학원 한번 끊어줄 테니까. 그리고 학원 갑자기 다 보내준다니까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.
근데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공부 못한 사람이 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들을 수도 있겠다.
아, 그건 아니에요.
그거 아니잖아요.
그렇지 않아요.
그쵸? 미용 학교를 갔을 때 단점과 미용 학교를 가지 않았을 때 장점과 단점을 얘기해 줄 수 있어요?
저는 대학교를 나왔는데 장점은 그냥 미용에 대해서 좀 더 세분화해서 다양하게 배울 수 있는 거랑 확실히 학교를 다니면은 교수님들도 많이 알게 되니까 미용 인맥도 있거든요, 사실.
네.
네, 좀 발이 넓어지는 것도 있고 대학교를 가면 졸업 작품을 해요.
음.
근데 그게 할 때는 되게 힘들고 조금 스트레스도 받고 아이고 왜 할까?
아,
막 이런 생각도 했는데 막상 하고 나면은 좋은 경험이 되는 것 같아요. 언제 한번 그거를 해보겠어요, 사실은.
맞아.
자, 그러면 단점은?
단점은 보통 대학교가 2년 아니면 3년이잖아요. 좋은 것도 있지만 이제 안 좋게 보면은 약간의 시간 낭비는 아닌데 약간은 현장에 더 쏟아부을 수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면 조금 늦게 시작한다, 남들보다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늦게.
확실히 미용은 실전이기 때문에 만져보고 하는 게 최고인 것 같다고 생각도 해요.
그쵸. 대학교를 안 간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수영 씨가 한번 얘기해 볼까요?
원래 가려고 했었는데 약간 생각을 해보니까 아, 굳이 가야 되나 싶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안 갔어요.
네, 축하드립니다.
약간 시간을 더 현장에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머릿결을 약간 더 자세히 실전으로 약간 알 수 있고 뭐 어떤 머리는 어떻게 들어가고 그 말로만 그냥 이론에서 뭐 실전에서는 그걸 딱 만지자마자 아, 이 사람은 발수성 모발 이렇게 딱 해서 아니요, 천천히 이제 경험을 하면서 네, 근데 그 네.
만지자마자 알았어요? <laughs> 그쵸. 그쵸, 그쵸. 이거 자세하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. 만지자마자 알았는지, 점차 알았는지.
아니에요. 이거는 점차.
네, 그쵸.
네, 점차.
네.
그러니까 2년을 거기서 그러니까 2년을 거기서
네.
인연이?
네.
2년을 이제 학교를 다니는 그 시간 동안 저희는 많은 사람들의 머리를 만지면서 이제 어떤 머리가 이렇고 종류를 약간 더 알 수 있고 그리고 약간 솔직히 말해서 나쁜 말로 하면 좀 안 좋게 들으실 수 있는데 시간 낭비를 좀 안 하는 것 같아요.
단점이 있다면?
못 놀아서.
네? 단점이 있다면?
못 놀아서.
네?
제일 중요해.
제일 솔직히
아, 못 놀아서?
정확했다.
중요해요.
정확했다.
MT 이런 거 못 가서?
네. 그러니까 너무 실전에만 기준이 돼 있다 보니까 이론적이나 이런 건 이제 세부적으로 모르니까 약간 좀 헷갈리는 것도 있고.
청담동에 왜 왔는지도 되게 중요하지만 청담동 중에 왜 에이바이봄을 왔는지 저부터 얘기할까요?
네.
네, 오, 이사님.
청담동에 에이바이봄 온 것은요, 스카웃?
오,
이야.
네.
능력자.
완전 능력자.
오.
청담동에 왜 왔냐면 저는 일단은 사촌 언니 소개로 왔어요.
음.
그쵸.
근데 언니가 얘기를 하기를 비하하는 발언은 아니지만 이왕 할 거면 큰 데에서 놀다가 네가 정 싫어지면 딴 데로 가라 라는 뜻으로.
경험을 한번 해봐라.
네, 네, 맞아요. 미용에 청담하면 약간 좀 세다고 생각해야 되나? 미용 쪽으로 되게 세잖아요, 솔직히.
얼굴이 세요.
원래 학생 때 아르바이트식으로 일을 조금 했었어요. 연예인들도 되게 궁금하고 웨딩도 되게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가지고.
나 보러 왔구나.
<laughs> 그래서 일단 청담에 한번 와서 내가 힘들더라도 한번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한번 경험해보고자 오게 됐어요.
잘했어요.
네.
네 번째는 제가 진짜 궁금하기도 하는 건데 왜 에이바이봄에 계속 있는지.
일단 샵이 커요. 근데 제가 전에 있던 샵은 1층, 2층 이렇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많은 스타일을 약간 못 봤거든요. 선생님이 어떻게 커트를 하고 어떻게 드라이를 하고 어떻게 머리를 하는지 많이 못 봤는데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기도 힘들고 바쁘고 해가지고 에이바이봄에 딱 왔는데 선생님들이 일단 진짜 많으시고 제가 일을 하면서 이렇게 잠깐 잠깐 보고 도와드리면서 약간 시술하는 거 보고 했을 때 그게 다 다른 거를 제가 볼 수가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. 선생님들이 많아서.
확실히 많은 스타일을 다양하게 접해볼 수 있고 웨딩도 볼 수 있고 연예인도 볼 수 있고 일반적인 시술 드라이도 다 볼 수 있고 그리고 저희 샵은 제가 생각했을 때 교육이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거든요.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본인 스타일대로 이렇게 다양하게 배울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.
미용을 하면서 정말 힘든 부분이 진짜 많잖아요. 막 그만두고 싶다 10번, 100번도 생각하는 경우도 진짜 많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
맞아요.
하루에.
맞아요.
근데 그거를 극복을 어떻게 하는지.
음,
진짜 힘들 때 일단 술을 마셔요.
그리고?
친구들이랑 술 마시면서 풀고 엄마랑 되게 친구처럼 엄청 친하거든요.
공통.
그래서 저는 엄마한테 저 힘든 거를 털어놓으면 조언 이런 걸 많이 해주니까.
음,
그래서 힘들 때는 집에 자주 내려가거든요. 저 술이랑 엄마?
음,
나쁘지 않다. 다 똑같은 좋은 조합인데?
수영님은요?
일단은 이런 생각을 해요. 아, 내가 진짜 여기서 지금 몇 년 동안 버텨왔는데 이거 하나 가지고 내가 그만두면 나중에 어떻게 될까? 난 큰 사람이 되지 못한다. 약간 이런 생각. 그리고 진짜
악으로?
진짜 악으로 버티는 거예요. 진짜 미용하는 사람들은. 진짜 369씩 와요. 세 달에 한 번씩. 3개월, 6개월, 9개월. 아니, 그거.
아, 왜? 369로 온다면서요?
네, 맞아요. 진짜 와요. 근데 해보시면 알 거예요. 진짜 와요. 근데 해보시면 알 거예요.
초년생이 갑자기 딱 들어와서 진짜 일주일 정도 있다가 2주 있다가 그만두는 경우가 정말 많잖아요.
맞아요.
네.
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해요?
그거 2주 못 버티고 나가면 딴 데 가서
2주 못 버티면 3주 버텨야 되는데?
아, 근데 인생이 쉬운 건 없어요.
<laughs>
다 어려워요.
알았어, 알았어. 마지막으로
네.
미용이란?
미용. 그냥 미용은 저 자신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처음에는 몰랐는데 그러니까 미용은 그냥 버티는 거라고 했잖아요.
네네.
미용은 그 짧게 하는 거 말고 진짜 길게 하다 보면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나를 발견하는 그런 느낌? 열심히 버티고 열심히 하는 내 자신을 발견하면서 그래, 더 열심히 하자.
내가 하는 만큼 보여지는 거?
맞아, 맞아.
아, 그치.
맞아, 맞아.
그렇죠.
공부는 솔직히 제가 정말 기억력이 안 좋아요. 남들보다 외우는 것도 오래 걸리고 잊는 건 더 빠르고. 그런데 얘는 안 그렇잖아요.
자, 수영님은?
부담되네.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거.
오늘 이렇게 맞춰보는 쪽으로 할게요. 그러면은 뭐 인사 마지막으로?
이거 해야죠.
뭐 해봐.
좋아요.
구독, 구독, 좋아요.
도형쌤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안녕.
안녕.